오늘 이 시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누가복음 십이 장 사십구 절에서부터 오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주신 말씀을 제가 봉독할 때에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의 음성을 다 들으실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나는 세상에다가 불을 지르러 왔다. 불이 이미 붙었으면 내가 바랄 것이 무엇이 더 있겠느냐. 그러나 나는 받아야 할 세례가 있다. 그 일이 이루어질 때까지 내가 얼마나 괴로움을 당할는지 모른다. 너희는 내가 세상에 평화를 주러 온 줄로 생각하느냐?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그렇지 않다. 도리어 분열을 일으키러 왔다. 이제부터 한 집안에서 다섯 식구가 서로 갈라져서 셋이 둘에게 맞서고 둘이 셋에게 맞설 것이다. 아버지가 아들에게 맞서고 아들이 아버지에게 맞서고 어머니가 딸에게 맞서고 딸이 어머니에게 맞서고 시어머니가 며느리에게 맞서고 며느리가 시어머니에게 맞서서 서로 갈라질 것이다. 아멘. 참 평화로 향하는 분열이라는 제목으로 오늘 주신 말씀을 같이 묵상하고 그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우리 앞에 놓인 성서 말씀은 어떤 면에서 보면 우리를 참 난감하게 만들죠. 왜냐하면 우리가 성서에 기록된 예수님의 행적과 말씀, 그리고 그분의 가르침, 또 그분에 대한 고백적인 증언들을 통해서 알게 되는 것이 예수께서는 자비하시고 또 정의로우시며 평화를 사랑하는 분이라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말씀에서 예수께서는 대뜸 시작하시면서부터 나는 세상에다가 불을 지르러 왔다 이렇게 말씀하시거나 오십일 절에서와 같이 너희는 내가 세상에 평화를 주러 온 줄로 생각하느냐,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그렇지 않다. 도리어 분열을 일으키러 왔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으로부터 우리가 상상할 수 있는 예수님에 대한 이미지는 우리가 종래의 예수께 대해서 가지고 있던 이미지와는 너무나 대조적이어서 우리는 이 둘 가운데 어떤 예수님의 이미지를 나의 예수님으로 선택할 것인가 하는 혼란에 잠시 빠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렇기 때문에 오늘의 본문 말씀은 우리에게 정당한 해석을 요구하는 것이기도 하죠. 사실 본문 말씀에는 우리가 오해할 만한 요소가 있기도 합니다. 이런 단어들 때문입니다. 불, 그리고 평화.
우리에게 불은 심판과 관련한 단어로 익숙합니다. 많은 성서의 본문들에서 불이 심판의 도구로 기록되어 있기도 하고 불과 심판을 묶어서 설교하는 설교자들의 설교도 어, 접해왔기 때문입니다. 일례를 들어보면 에스겔서 삼십구 장 육 절에서는 이스라엘을 침략한 이 마곡이라는 나라에 대해서 에스겔에게 임한 신탁이 기록되어 있는데 그것을 읽어보면 이러합니다. 내가 또 마곡과 여러 섬에서 평안히 사는 사람들에게 불을 보내겠다. 그때야 비로소 그들이 내가 주인 줄 알 것이다. 이 구절에서 불은 마곡을 심판하는 도구로서 언급되고 있습니다. 그런가 하면 이사야서 육십육 장 십오 절에서 십육 절 말씀도 불은 심판의 도구일 뿐만 아니라 주님께서 직접 가져오시는 것으로도 언급이 됩니다. 보아라, 주님께서 화염에 쌓여오시며 그의 병거는 마치 회오리 바람처럼 올 것이다. 그의 노여움이 진노로 바뀌고 그의 질책이 타는 불길이 되어 보응하려 하신다. 주님께서 불로 온 세상을 심판하시며 주님의 칼로 모든 사람을 심판하실 것이니 주님께 죽음을 당할 자가 많은 것이다. 이 외에도 하늘에서 내려온 불로 태워버릴 것이라는 열왕기하 일 장 십 절의 말씀이나 아모스서 일 장 사 절의 말씀에서도 불은 심판의 도구로서 언급되고 있어요. 하나님의 심판이 언급되는 이러한 성서 구절들을 우리가 해석할 때에는 이 구절들을 접할 것으로 예상되는 시기에 사람들이 가졌던 신에 대한 관념, 그리고 이미지, 그리고 그들이 처했던 상황을 충분히 존중하면서 해석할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가 이런 구절들을 접하면서 발견하게 되는 것들 가운데 중요한 것은 고대인들이 하늘에서 내려온 불을 신의 심판으로 인식하, 인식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불이 내릴 것이다 라는 신탁은 고대인들에게 있어서는 곧 신이 진노했구나 라는 메시지로 해석될 수가 있었고, 그에 따라서 자신들의 행동을 교정한다거나 혹은 회개하는 등의 행동으로 이어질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한편으로 다른 나라에 의해서 멸망당하고 포로 생활을 하고 있었던 이스라엘에게 있어서는 다른 나라에 대한 심판 신탁이 그들의 하나님이 아직도 살아계시고 그들을 버리지 않았다라는 위로나 희망의 메시지로도 어, 기능했을 것이에요. 아무튼지 간에 하나님의 심판 신탁을 어떻게 해석할 것인가에 관해서는 다음에 우리가 자세히 다뤄볼 수 있기를 기대하고, 다시금 본문 말씀에 관련한 내용으로 돌아가 보면 어찌되었든 불이 하나님의 심판 도구로 다뤄지는 성서 본문들이 많이 있었기 때문에 우리도 자연스럽게 이 불이라는 단어로부터 심판을 연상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본문 말씀에서의 불은 구약성서에서 말하는 심판의 도구로서의 불과는 거리가 멉니다. 그것은 성령을 가리킵니다. 사도행전의 저자이기도 한 누가는 오순절에 마가의 다락방에서 모여 기도하던 사람들에게 임한 성령에 대해서 이렇게 묘사하였습니다. 그때 갑자기 하늘에서 세찬 바람이 부는 듯한 소리가 나더니 그들이 앉아있는 온 집안을 가득 채웠다. 그리고 불길이 솟아오를 때 혓바닥처럼 갈라지는 것 같은 혀들이 그들에게 나타나더니 각 사람 위에 내려앉았다. 여기에서 성령의 임재는 곧 불이라는 은유로 표현되었어요. 누가복음에서는 성령이 사람들에게 임하는 존재로서 표현되고 있는데, 마리아가 천사로부터 수태고지를 받을 때에도 천사는 마리아에게 성령이 임할 것이라고 말을 했고요. 세례 요한의 아버지와 어머니에게도 성령이 임하였을 뿐 아니라 하나님께서 성령을 구하는 자에게 주신다고도 언급되고 있습니다. 게다가 예수께서도 성령을 받는 분으로 묘사됨과 동시에 세례자 요한에 따르면 성령의 세례를 주는 분으로도 언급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보면 세상에 불을 지르러 왔다라는 이 예수님의 말씀은 세상에 성령님의 존재를 알게 하여 세상의 사람들이 성령님의 인도에 따라 살게 하도록 왔다라는 의미로 우리가 해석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어진 예수님의 말씀에서 그것은 아직 실현되지 않았다라는 것을 또한 알게 됩니다. 불이 이미 붙었으면 내가 바랄 것이 무엇이 더 있겠느냐. 이 말씀은 세상 사람들이 아직 성령님의 존재를 모르고 있고 그분의 인도에 따라 사는 일에 무관심하다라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본문 말씀의 불이라는 단어만이 아니라 평화라는 단어도 우리를 헷갈리게 만듭니다. 우리가 아는 한 예수께서는 평화를 사랑하시고 평화를 이루고자 하셨던 분인데, 본문 말씀에서는 예수께서 평화가 아니라 분열을 일으키러 왔다라고 말씀하시기 때문입니다. 사실 예수께서 이루고자 하신 평화는 여기에서 말씀하신 평화와는 내용상으로 완전히 다른 것이라고 말할 수 있어요. 누가복음은 예수께서 탄생하실 때의 일들에 관해서 다른 복음서들보다는 조금 더 많은 지면을 할애하고 있습니다. 특히 예수께서 탄생하셨을 때 천사가 부른 노래가 기록된 이 누가복음 이 장 십사 절에는 평화와 관련하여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더없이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주님께서 좋아하시는 사람들에게 평화로다. 이것이 아기 예수께서 탄생하셨을 때에 천사들이 불렀다던 노래의 한 대목입니다. 이 구절에 의하면 예수께서는 분명 땅에 평화를 가져오시는 분임에 분명합니다.
그렇다면 이 구절과 오늘 우리 앞에 놓인 본문 말씀의 구절은 서로 충돌하는 것으로 얼마든지 읽힐 수가 있죠. 그런데 누가복음 십구 장 사십일 절과 사십이 절을 보면 오늘 본문 말씀에서 말하는 평화를 이해할 수 있는 단초를 얻게 됩니다. 거기에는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수께서 예루살렘에 가까이 오셔서 그 도성을 보시고 우셨다. 그리고 이렇게 말씀하셨다. 오늘 너도 평화에 이르게 하는 일을 알았더라면 좋을 터인데, 그러나 지금 너는 그 일을 보지 못하는구나. 이 구절은 예루살렘을 바라보시면서 우시는 예수님을 묘사하고 있어요. 예루살렘의 의미는 평화의 도시입니다. 그런데 예수께서 그런 예루살렘을 보시면서 우셨다라는 것은 예수께서 보시기에 평화의 도시라는 이름을 가진 이 예루살렘이 평화에 이르게 하는 일을 모르고 있었다는 것을 말합니다. 그렇다면 이것은 하나의 아이러니라고 말할 수가 있죠. 평화의 도시에 평화가 없었다는 말이기 때문입니다. 이 구절을 통해서 생각해보면 우리는 예수께서 이루시려는 평화와 흔히 사람들이 말하는 평화가 서로 다른 것이라는 것을 짐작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보면 오늘 본문 말씀에서의 평화가 아니라 분열을 일으키려고 왔다는 예수님의 말씀에서 평화가 예수께서 이루시려는 평화가 아니라 흔히 사람들이 생각하는 평화를 가리킨다라는 것으로 이해할 수가 있죠. 그러면 우리는 예수님께서 이루고자 하셨던 평화가 무엇인지 질문할 수가 있습니다. 그것은 누가복음 십구 장 삼십팔 절에 언급된 것과 같습니다. 복되시다. 주님의 이름으로 오시는 임금님, 하늘에는 평화, 지극히 높은 곳에는 영광. 예수께서 이 세상에서 이루고자 하셨던 평화는 이른바 하늘의 평화입니다. 여기에서 하늘이라는 말은 곧 하나님께서 계신 곳, 다른 말로 하면 하나님의 통치가 완전하게 이루어지는 곳이라고 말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예수께서 하늘의 평화가 이 세상에도 이루어지기를 바라셨다라는 것은 하나님의 통치가 완전하게 이루어지는 하늘에서와 같이 이 세상에서도 하나님의 통치가 완전하게 이루어진 결과로서의 평화를 바라셨다라는 말과 같습니다. 평화가 아니라 분열을 일으키러 왔다라는 이 예수님의 말씀을 가장 잘 드러내주는 사건은 아무, 아무래도 예수께서 성전에서 소동을 일으키신 사건일 것입니다.
누가복음 십구 장 사십오 절에서부터 사십팔 절에서의 말씀은 예수께서 예루살렘 성전에 들어가시면서 일으키신 한 사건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예수께서 성전에 들어가셨을 때에 거기에 좌판을 벌여놓고 장사하는 사람들을 보셨습니다. 그리고는 그들을 내쫓으시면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성경에 기록하기를 내 집은 기도하는 집이 될 것이다 하였다. 그런데 너희는 그것을 강도들의 소굴로 만들어 버렸다. 예수께서 이러한 소동을 벌이신 데에는 배경이 있습니다. 본래 이스라엘 사람들이 예루살렘 성전에서 희생제사를 드리기 위해서는 자기 집에서 기르던 양이나 소 가운데 흠없는 것으로 정성껏 선별한 이후에 그것을 이끌고 예루살렘 성전까지 머나먼 길을 떠나와야 했습니다. 그런데 처음에 집에서 선별할 때에는 흠없고 건장했던 그 제물이 예루살렘 성전에 다다랐을 때에는 오랜 그 여행 탓에 여기저기 흠도 생기고 마르기까지 한 일들이 부지기수였어요. 그런데 비록 자신이 집에서부터 가져온 제물이 그렇게 되었다고 하더라도 예루살렘 성전에서 희생제사를 드리도록 허락이 되었으면 괜찮았을 것인데, 제사장들이 제사와 관련된 율법을 근거로 그러한 일들을 허락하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되면 예루살렘에서 멀리 떨어진 곳에 사는 사람들이 제 아무리 흠없는 제물을 선별해서 가져온다 하더라도 예루살렘까지 오는 도중에 제물이 손상을 입으니 예루살렘에서 희생제사를 드릴 방법이 없었습니다. 예루살렘의 제사장들은 이러한 폐단을 없애기 위해서 예루살렘 성전 근처에 따로 제물 용도의 소나 양을 전문적으로 기르도록 사람을 고용하여서 운영하기 시작했고, 멀리서 온 사람들이 그들의 집에서부터 제물을 선별해서 가져올 것이 아니라 예루살렘까지 편하게 와서 제물을 구입할 수 있도록 해 주었어요. 제사장들이 예루살렘 순례자들을 위해서 이런 방법을 고안해 낸 것에 대해서 그들이 정말로 이스라엘에게 제사에 관한 율법을 주신 하나님의 그 의도를 잘 헤아리고 한 것인지 하나하나 따져볼 점들이 많이 있지만, 더 문제가 되는 것은 순례자들이 제물을 구입하는 비용을 너무 비싸게 책정했다라는 것입니다.
그 비싼 판매 가격의 뒤에는 제사장과 거기에 결탁한 장사치들의 장사 노름이 있었어요. 뿐만 아니라 당시 이스라엘 남자들은 성전세를 내어야 했는데 문제는 성전에 납부할 때 사용되는 화폐가 당시 시장에서 사용되던 로마 화폐가 아니라 오직 성전에서만 통용되던 화폐로 내어야만 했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전세를 내기 위해서는 어쩔 수 없이 로마 화폐를 성전 화폐로 환전을 했어야 했는데 문제는 환전 수수료가 매우 비쌌다는 것입니다. 여기에도 역시 예루살렘 성전의 제사장들과 거기에 결탁한 환전상들의 장사 노름이 있었죠. 예수께서 예루살렘 성전에 들어가시면서 보셨던 사람들이 바로 이런 환전상들과 재물을 파는 사람들의 좌판이었고 돈 욕심에 눈이 멀어서 순례자들의 등골을 빼먹으려는 그들의 상을 뒤엎어버리셨던 것입니다. 예수님의 그러한 행동은 분명히 소동이었고 분열을 일으키는 행동이었어요. 당시 예루살렘 성전에서 재물을 판매하고 환전을 통해서 많은 이익을 얻은 사람들, 그리고 그들의 뒤를 봐주면서 이익을 챙기던 예루살렘 종교 지도자들에게 있어서는 소동이었고 분열이었다는 것이죠. 그런 사람들에게 있어서는 종래에 재물을 비싸게 판매하고 비싸게 환전 수수료를 받아 시-, 챙기는 그 시스템이 그들의 평화를 구축하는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예수께서 성전에서 벌이신 소동은 그런 시스템을 만들고 그 시스템 뒤에서 사람들의 주머니를 강탈하던 그들의 그 평화를 향해서 돌을 던져 깨부순 것과 다름없는 행동이었어요. 이것이 바로 평화가 아니라 분열을 일으키러 왔다라던 예수님의 말씀에 담긴 의미입니다. 거짓된 평화를 까벌리고 부숴버리는 분열을 일으키는 건 말이죠. 예수께서 그렇게 행하신 이유가 있습니다. 그것은 진정한 평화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오로지 힘과 기득권을 가진 자들만의 평화예요. 오히려 대다수의 선량한 사람들은 그 사람들이 만든 종교 시스템 아래에서 부당하게 착취를 당할 뿐이었습니다. 하나님의 통치가 각 사람에게 일어난다면 거짓된 평화를 도모하는 일들은 완전히 사라지게 될 것입니다. 오늘날 예수께서 성전에서 소동을 일으킨 것과 같은 행동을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조직의 비리와 부정이 선한 양심을 지키려는 사람들마저 집어삼키고 결국 그들도 그 비리와 부정에 동조하게 만들어버리는 그러한 부패에 대해서 그 사람도 내부에 있는 사람이면서도 그러한 일은 잘못된 것이라는 양심의 소리에 따라 고발하는 사람들, 바로 그러한 내부 고발자들입니다. 우리 사회뿐 아니라 어느 나라, 어느 사회에서도 내부 고발자에 대한 시선이 곱지 않고 또 내부 고발을 한 이후로 그들이 겪어내는 삶의 고통 또한 작지 않다라는 것은 이 부당한 악에 속해 있으면서도 거기에 암묵적으로 동조하게 만들어버리죠. 소리내어 그것은 잘못된 것이라고 말할 수 없도록 용기를 빼앗아 가버립니다. 그래서 더더욱 악에 대해서 침묵하는 것이 쉽고 그것에 대해서 저항하는 것을 어렵게 만들어버리죠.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용기 내어 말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 사람들이 참 평화를 위해서 거짓 평화의 분열을 일으키신 예수님과 같이 행동하는 사람들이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또한 우리 역사에는 그런 사람들이 적지 않습니다. 일제의 무단 통치에 반대하면서 대한독립 만세를 외쳤지만 총과 칼로 진압하던 일본군에게 굴복하지 않았던 기미년 삼월 일일의 수많은 민중들, 또 군사정권의 연장을 꿈꾸던 사람들을 향해서 대통령 직선제를 요구하며 거리로 나가 외쳤던 유월의 시민들이 바로 그러한 사람들입니다. 그들 모두 힘과 권력을 가진 사람들이 자기들만의 평화로운 세상을 유지해 가려고 할 때에 거기에 대해서 그것은 옳지 않은 것이라고 말하며 나섰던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의 통치를 따라가는 것, 다시 말해서 성령님의 인도에 따라 행하는 것에 있어서 특히 악한 상황에서 좋은 게 좋은 것이다 라는 것은 있을 수가 없습니다. 사람을 속이고 착취하며 죄를 짓게 만들거나 아니면 양심을 버리고 부정하게 살도록 만들거나 혹은 자기의 이익을 실현하기 위해서 다른 사람에게 정당하게 돌아갈 몫을 빼앗거나 하는 등의 정의롭지 못한 상황, 비상식적인 상황에서 좋은 게 좋은 것이지 라고 대충 눈 감고 넘어가는 것은 오늘 본문 말씀에 담긴 예수님의 정신에 일치하지 않는 것입니다. 좋은 게 좋은 것이라고 대충 눈 감고 넘어가는 것은 거짓된 평화를 유지하는 것이고 오히려 참 평화를 가로막아서는 행위입니다. 예수님의 정신은 오히려 거기에 대해 그것은 아니다라고 제동을 걸고 막아서는 것과 같습니다. 그것은 어쩌면 부패한 세상을 만들어 놓고 그런 세상을 평화로운 세상이라고 말하는 사람들에게 모난 돌이나 송곳 같은 사람이 되는 것일지도 모릅니다.
그렇지만 그것이 거짓 평화를 깨고 참 평화를 이룩하는 길로 나아가는 길입니다. 그런 삶에 대해서 예수께서 말씀하시는 것은 참으로 엄격하게 느껴집니다. 가족끼리 분열하게 될지언정 성령님께서 인도하시는 그 인도하는 대로 반응하며 거짓 평화의 세상에 돌을 던져야만 한다고 말씀하는 것처럼 들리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어떠한 측면에서 보면 이러한 삶의 우선성과 엄격성은 마치 줄자의 눈금이 정확해야 제대로 길이를 잴 수 있는 것처럼 우리가 도달해야 하는 삶이 어디인가를 명확하게 보여주는 것 같기도 합니다. 물론 우리가 예수님처럼 불의한 상황에 대해 그것을 보이콧하며 정의를 주장할 수 있으면 참 좋겠습니다. 주님께서 다시 오실 때까지나 아니면 우리가 주님의 부름을 받는 날까지 지속적으로 그렇게 할 수 있다면 참 좋겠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신앙의 부침을 날마다 겪는 사람이라는 것을 또한 잘 알고 있습니다. 게다가 우리는 무엇이 하나님의 뜻에 맞는 것인지 아닌지를 분별하는 일에도 능숙하지 못하죠. 우리는, 그래서 우리는 옳다고 여기는 것을 향해 성큼성큼 발을 내딛기보다는 주저할 때가 많고 모두가 좋은 게 좋은 거지 하면서 눈 감고 넘어가려 할 때에 그것은 아니라고 용기 내어 말하지도 못합니다. 우리 현 주소가 이러하기에 우리는 이렇게 기도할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우리에게 빛을 비춰주시고 가야 할 길을 보여주시는 성령님이 우리의 마음을 붙잡아 주시기를 말이죠. 무엇이 옳은 것인지, 무엇이 잘못된 것인지를 분별하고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을 알게 되고 그것을 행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기를 위해서 우리는 기도할 수밖에 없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저희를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저희에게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나라에 대한 비전을 가르쳐 주시고 이 세상에 그것으로부터 어긋나 있는 모든 현실에 눈을 뜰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십시오. 불의에 대한 분노와 하나님의 통치를 향한 열정을 함께 일으켜 주시되 좋은 게 좋은 것이라면서 거짓 평화를 이어가려는 세상을 향하여 어떻게 대응하는 것이 지혜로운 것인지를 가르쳐 주십시오. 언제나 어디에서나 성령님을 통해서 저희와 함께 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